천장이 왜 이렇게 얕아요?
여기는 볼 게 없어요.
아니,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천장이 왜 이렇게 얕어?
아니, 어머니가 저 키가 190이에요, 190.
나,
저희가 온 곳은 말이죠. 여기가 빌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가 있고 쭉 건물들이 서울 한복판에 있죠.
어, 충정로에.
근데 저희가 찾아온 곳은 충정로 이 생뚱맞게 완전 시골 같은 식당이 하나가 있어서 저희가 지나가다 한번 와봤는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그래.
한번 들어갔어.
어디 갔어?
와, 이게 지금 레트로 감성인데 엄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추워.
저기 메뉴가 여기 보면, 여기 메뉴 보면 동태찌개, 제육볶음, 오징어볶음, 생선구이, 동태전.
된장찌개 하나 시키고,
그러면 된장찌개랑 제육볶음 주세요.
된장찌개랑 제육 하나에다요, 생선 하나만 구워주세요.
네, 그럼 3개. 엄마 키가 몇이에요?
1m 58인가?
58이에요. 엄마 쭉 서봐요. 엄마 <laughs> 키가 달라고요?
응.
여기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96년에 왔어.
96년도에 오픈하셨어요? 와, 오래되셨네. 고등어튀김. 자, 어머니 여기가 그 서울 충정로에 왔죠? 서울 한복판에 와, 이런 레트로 감성의 식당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나도 깜짝 놀랐네.
된장찌개랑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제육볶음, 그 다음에 고등어구이, 고추, 그 다음에 깻잎.
깻잎.
여기 와서 세 번 놀란 것 같아.
왜? 왜?
첫 번째는 서울 한복판에 이런 그 시골 감성의 식당이 있다는 거랑, 두 번째는 들어오자마자 또한 분위기, 천장이 낮으면서 정말 집에서 옛날 시골집에서 먹는 그런 기분을 주고, 세 번째는 음식이 정말 맛있어요.
천장이 얕은 거.
잠깐 제육볶음에 된장만 먹어봤는데 와, 오렌지. 내가 오렌지를 먹어본 지 얼마나 오렌지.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